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수근대사전 육백오십팔 번, 오십구 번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상변 문제는 요 흑 일곱 점이 잡혀 있어요. 세수로. 한 수, 두 수, 세 수. 근데 백이 모양이 좀 약점이 많죠? 여러분들 정확한 수읽기를 한번 해보세요. 당연히 끊는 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여기서 이제 기본 모양을 이렇게 이쁘게 만들려고 그러면 요거는 축이 되죠. 축을 이용당하기 때문에 실패. 이럴 때는 수상이라거나 싸움할 때는 이렇게 타이트하게 공배를 하나라도 메꿔야 돼요. 축이 안 되게끔. 그렇죠? 자, 이때 이제 흑은 첫 번째 이제 묘수를 찾아야 됩니다. 묘수, 묘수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정수, 정수를 찾아야죠. 막 서둘러서 막 단수 치고 단수 치고 하고 이제 여기를 놓으면요, 백이 여기를 놓습니다. 당연히 장문은 돼요. 근데 이제 먼저 잡히죠. 활로가 줄어들어서. 흑은 안 되면 뭐 이렇게라도 처리하는 게 그나마 나은 거죠. 세력이라도 쌌으니까. 근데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항상 단수는 아껴라 그러죠. 일루 칠지, 일루 칠지, 그렇죠? 이렇게 단수 칠지, 먹여 칠지, 그거는 뭐 주의 상황에 따라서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수, 요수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를 놔도 백은 이걸 잡아야 돼요. 왜? 축이 되니까. 그래서 백은 요 단수 칠 때, 이때 막 먹여치거나 단수 칠지는 항상 아껴두라 그랬죠. 왜? 내가 응수를 했을 때 백의 응수 여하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이때 백이 꼬부렸습니다. 자, 이때 어, 이렇게 장문 치면 되잖아요. 왜? 그냥 단수를 치고 장문을 치면 어때요? 먼저 죽죠. 놓으면 단수가 돼서 세력은 쌓았지만 흑이 백 퍼센트 만족을 못합니다. 더 좋은 수가 있었는데. 자, 장문을 씌우면 먼저 이때 백은 꽉 있습니다. 놓으면 맞고 놓으면 단수. 안 되죠. 자, 어떤 수가 있죠? 먹여치기. 이수, 이수를 찾으면 이제 해결이 됩니다. 따먹으면 단수 치고 장문. 이거는 이제 한 수 빠르죠. 그럼 단수를 안 치고 놓으면은 단수, 단수, 연단수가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육백오십팔 번 문제는 간단히 해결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백오십구 번 문제. 자, 이 문제도 흑이 단수라고 이, 이어버리면 백은 연결을 시키겠죠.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게 뚫을 수는 있는데 뚫을 수가 있, 있을까요? 여기 뚫으면 여기가 끊어지죠. 왜? 단수 치면 뻗는 수가 있어요. 단수 치면 이걸 따먹고 흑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단수라. 그래서 여기가 끊어지면 안 돼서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해 가면은 여기 또 지켜야 되죠. 이건 백이 대만족입니다. 흑한테는 더 좋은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돌을 살리고 둬서는 좋은 결과가 안 나옵니다. 자, 이때는 이렇게 돌려치는 수법을 알아야 돼요. 백이 여기 놓을 수는 없죠. 이거는 흑, 백이 다 죽으니까 백도 이걸 따고 단수치고 놓고 단수치고 나갈 때 그냥 단수 쳐서 나가는 거는 좀 아깝습니다. 여기 또 지켜야 되고, 그죠? 뭐 충머리를 이용하려면 뭐 단수를 하나 쳐놓고 잡아도 되고, 이게 뭐 단수가 대, 뻗어서 아무 수도 안 돼요. 이제 이, 이용할 정도면 요 정도인데 요, 요거는 뭐 큰 의미가 없죠. 뭐 이렇게 돌려쳐도 백은 살아있는 형태가 되니까. 그래서 흑은 더 좋은 수를 찾아야 됩니다. 단수 치고 놓을 때 장문을 생각해 내셔야 돼요. 자, 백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로 단수 칠 때 흑은 이걸 살릴 수는 없어요. 이게 뚫려서 돌려치기, 따먹으면 단수, 놓으면 뭐 이거는 뭐 해결이 됐고, 이 자리가 급소죠. 이 자리. 이렇게 해결을 하면 나중에 또 이렇게, 응? 나중에 또 이렇게 이 단 젖히는 수도 있죠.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면은 흑 모양은 의외로 탄력이 좋습니다. 여기 급소도 있고. 자, 이때 장문 쳤을 때 이렇게 나오는 수는 방금 전에 했고요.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겠죠. 이거는 망하는 길입니다. 단수 치고 놓으면은 이거는 완전히 걸려드는 거예요. 이거는 백이 다 죽었어요. 그래서 백도 최선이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나와서 이제 흑도 이런 급소 놓고 백이 뭐 눈다 그러면 뭐 이거 젖힐 때 뻗, 뻗으면은 그냥, 그쵸? 뻗어도 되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만 지켜도 흑은 탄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백오십구 번 문제까지 해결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육백육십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